태극의 최초에 음과 양의 두 기운이 나누어져 하늘과 땅이 열리면서 임인년 음 2월 1월 12일 정월 하늘의 기운이 생기고 이에 의해 만물의 생사가 소멸의 이치가 있게 되었으므로 이에 따라 만유가 천지 신명의 가호를 받고 있는 것이므로 오늘 임인년 정월 12일 새해를 맞이하여 액난과 액사를 소멸하기 위하여 금년 12달 건강과 행운과 재수를 준엄하게 기원드리며 이곳에 특설기도 야단 법석을 열고 의식을 준엄하게 하옵고 경건한 마음으로 기원드리오니 제대 신장님들께서는 자비로 굽어 살펴 강림하셔 저희들의 정성을 저버리지 마시고 저희들 소원을 모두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는 마치 봄이 되어 봄 햇살과 봄바람에 천가지 풀과 만가지 꽃들과 초목 군생이 새로운 싹을 틔우고 꽃피듯이 임인년 1년 새 12달 일체 재앙은 눈 녹듯이 사라지고 만가지 복됨은 구름처럼 일어나듯 하여 저희들 불자들이 하고자 하는 소원 모두 이루어져 만사가 형통하기를 빌고 있사오니 제대 신장 재신 연기동중께서는 자비로 굽어 살펴 큰 감흥을 주시옵소서. 마반야 바람이, 마반야 바람이, 마반야 바람이.
나무 지관조신 신자진생 삼재 반란일세소멸 나무 일심 인간조신 신자진생 삼재 반란일세소멸일심무왕정 나무 수간조 신자진생 삼재 반란일세소멸일심봉정 나무 황간조신 해행사 신자진생 삼재 반란일세소멸일심봉 나무 분가한조신 신자 삼재 반란일제소멸일심봉정 나무 영관조신 신자진생 삼재 반란일세소멸일심봉정 나무 월간조신 신자진생 삼재 일세소멸일심봉정 나무 일관조 신자진생 삼재 반란일세소멸일심봉 나무 시관조신 발생받은 동참제자인 천년성의 연순등 문학산나 청경 기도수월 도량 모아정산내 신도등 각처강공강동거주공고이며 동남동녀 각각등부의 재매경진도 가평군 청평이면 상천내 칠신군번지 기석산하 하청정 기도수월 노량 홍련암신도 각처강구강도 그주 공고이명 동남동녀 각각등 각기 이차이냐의 공등근관계 동서삼방 부림지제 상공길경불봉길 컨제구설 삼재 반란 삼백삼명 우리행행이니
하탕 풍요전쟁의 유요 장제매공가 일성이 파금선변 단양물잔 보사이 나무 환희장만예 보자 성의 나무 원만장무사 할마 하사이 나무 회양장무사 할마 하사이. 자, 다들 고생하셨습니다.